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서 20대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했는데 이틀 써보니까 되게 일을 못하더래요. 그래서 고용계약서를 안 쓰고 그냥 이틀만 써보고 그 다음에 결정하려고 이 친구를 써봤는데 별로라 이 사장님이 그냥 안 뽑으셨대. 그리고 이제 끝난 줄 알았는데 고용계약서를 안 썼다고 이 사람이 그 나라에 민원을 넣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 고용노동부에 민원을 넣었겠지. 그래서 거기 노무사가 이거 보통 판결 나오려면 3개월 걸리는데 보통 한 달에 한 300 잡고 10만 원씩 잡으니까 300 잡고 한 최대 900만 원까지 당신이 물어야 될 수도 있다. 고용계약서를 안 썼다는 이유로 부당해고로 신고한 거지. <coughs> 그래가지고 300만 원에 합의했대요. 기가 차지 않아요? 이틀 알바하고 300만 원 벌어간 거야. 근데 이런 데니까 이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되게 자기 자신이 그러니까 근로자만 피해자라 생각하고 고용자들은 항상 나쁜 악덕 업주고 사장은 항상 나쁘고 이런 프레임에 갇혀서 보는데, 부자랑 서민, 남녀 갈등, 세대 갈등 대부분이 상대방을 완벽하게 악마화시켜서 공격하는 패턴으로 가거든요. 이것도 전형적으로 그런데 실제로 지금 이 상황에서 피해자는 사장님이잖아요. 그래서 좀 이런 거 보면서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발자도 고연봉이 되려면 <coughs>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고연봉자들은 사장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돼요. 회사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저 사람이 나한테 이 정도 돈을 써도 괜찮다라는 걸 아는 거야. 실제로 부자들의 럭셔리 사업을 전개하는 사람들은 부자들의 문화를 잘 알고 있죠. 어떤 사람들이 오마카세가 먹힐 줄 알던 사람들은 비싸게 팔아도 먹을 사람이 많다는 수요를 이미 알고 하는 것처럼 세상을 올바르게 바라봐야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되게 제일 안타까운 케이스죠. <clears throat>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사장님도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그래서 제가 항상 근로자가 아름답지만은 않다는 거, 근로자는 착하지만은 않다는 걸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웃긴 거는 의료보험도 이렇게 악용 되게 많이 되잖아요. 진짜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사람들이 돈을 모아서 의료보험을 같이 공공재로 만든 건데, <clears throat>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20대 후반부터 억대연봉이 아닌 적이 없는데, 그때 이후로 보면은 엄청 나가더라고. 예전에 3천, 4천 벌 때보다 훨씬 많이 냈는데, 병원 가는 횟수는 난 똑같거든. 1년에 한 5번 가나? <clears throat> 그 막 감기 같은 거 걸렸을 때 한 번씩 가고 뭐 이런 거밖에 안 가거든. 근데 의료보험 혜택이 너무 많은 거야.
내가 내는 것 대비는 내가 훨씬 많이 내는 거지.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더 손해인 거거든, 의료보험은. 비율대로 나가니까. 부양가족의 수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완전 다르거든. 그 돈도 많이 벌면 엄청 많이 나가요. 그러면은 되게 재벌들이나 훨씬 많이 버는 사람들을 증오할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사회에 많이 기여를 하는구나 생각을 하면 되거든. 근데 거기서 또 돈을 못 뜯어내가지고 안달이야. 그래서 돈을 더 뜯으려고 너네 기부해라 막 이래. 그런 사람들이 기부를 얼마나 하겠어. 본인이나 잘 생각하고 하면 되는데, 본인이 그렇게 기부를 하고 싶으면 본인이나 소신껏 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부자들한테 기부 강요를 하는 거지. 애초에 사회적으로 더 많이 기여를 하고 세금도 많이 내고 법인 운영하면은 연 막 20 몇 퍼센트씩 법인세 내야 되고 뭐 부가세 내야 되고 소득세 개별로 딱 내고 이런 게 일반적이거든. 근데 더 못 뜯어서 안달이야, 사람들이. 이런 마인드를 가지니까 더 위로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마인드를 가지니까 더 그런 거지. 이렇게 악용하는 사례들 많다고. 회사도 마찬가지야. 진짜 회사에서 이렇게 개판 쳐놓고 개발자가 개판 쳐놓고 뭐 문제만 존나 많이 삼았는데 거기서 고용노동부에 진정 넣어가지고 그거 악용하고 이런 케이스가 진짜 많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사장님들이 얼마나 힘들고 그런 게 많이 느껴져. 그렇게 막 사장님들이 꿀 빨고 회사가 악덕 업체고, 악덕 업체도 있긴 있지. <clears throat> 그렇긴 한데 그렇게 하고 다 절대 악이라고 보면은 절대 그 위로 못 올라가요. 예를 들어서 남성 혐오 가지고 여성 혐오 가진 사람들이 상대방의 어떤 스타일에 더 스타일을 좋아하고 어떤 스타일에 끌리는지 제대로 몰이해를 갖고 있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 남성들이 좋아하는 여성의 취향이랑 여성들이 좋아하는 남성의 취향은 완전히 극명하게 다르거든. 그래서 그런 몰이해를 갖고 있으면 계속 갈등밖에 안 생기거든. 회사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고연봉 개발자가 되려면 이런 어떤 좀 피해의식을 버리고 이런 아 절대 아, 완전 이런 사례도 있구나. 이런 거 보면은 사람들이 그래. 아주 작은 사례를 가지고 너는 떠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 알바생보다 정직한 알바생들이 더 많다라고 하는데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막 누군가 고용해서 막 착즙하고 되게 못되게 구는 사장님들도 그렇게 따지면 소수야. 다들 그렇게 막 못돼 처먹지만은 않았다고. 근데 그 몇 안 되는 소수들이 이렇게 행동을 한다는 거지. 제가 얘기했죠. 100명 중에 4명 정도는 반사회적 인격장애가 있다고. 그러니까 남이 피해보거나 그런 건 신경 안 써. 내가 이틀 근무하고 300만 원 받는 거에 그게 더 혈안이 된 거야. 그 남들 굉장히 그렇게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세상에 미쳐 돌아가고 있거든? 이런 세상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잘 되는 거. 저런 사람들은 나는 많이 느끼는데 저렇게 악용해서 버는 것도 한 끝이야. 한 끗 차이야. 저것도 소문나서 모든 관계 이제 고용 계약서 쓰고 그러면 그래서 이틀만 이렇게 계약직으로 쓰겠다 이렇게 쓰면 그거 시비 못 걸거든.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방어하는 게 점점 발달할 거고, 그러면은 또 그 사람들 그런 거 잘 악용하기도 힘들어요. 근데 그렇게 시대가 계속 바뀌고 바뀌고 하면은 이게 다 보면 잔머리 써가지고 돈 버는 거거든. 우리 사회가 좀 사기꾼들도 많고 막 그래. 근데 그런 사람들은 오래 가기가 힘들어요. 진짜 그 중에서 극소수만 또 오래 가서 돈 벌고 잘 사는 거지. 나머지는 다 감옥 가든지 징역 가고 이런단 말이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장 올바르게 살고 가장 유리하게 가는 방법은 오히려 저런 사장님들이 나를 고용을 하고 싶게끔 어떤 스타일의 개발자를 좋아하는지 연구하는 사람들이 훨씬 돈을 잘 벌 거라는 거죠. 팀노바가 끊임없이 고연봉 개발자 나온 이유가 거기 있어요. 항상 회사 입장을 생각하려고 하고 회사에서 어떤 개발자한테 끌리는지 그것만 연구하고, 그리고 우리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걸 얻는 거지. 물론 그 과정에서 too much하게 노력한다 생각할 수 있는데, 애초에 워라밸 하면서 내가 엄청나게 성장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심지어 워라밸의 기본은 근무 시간이 되게 탄력적으로 그 시간 동안은 집중을 딱 해야 성장을 하거든. 근데 그렇게 탄력적으로 하지도 않아. 워라밸 이렇게 원하는 사람들 보면. 그리고 뭔가 몰입해서 하다 보면 12시간, 15시간, 15시간도 할 수 있거든. 나도 내가 팀노바 하면서 <clears throat> 학생들 가르치는 몇 시간은 코딩하면서 계속 공부한단 말이야. 그 이유가 워라밸로 내가 원하는 경지에 오를 수 없고 고연봉 개발자를 만들 수 없으니까 항상 단련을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원하는 게 많고 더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 그러니까 발목 잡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진짜 우리도 되게 그렇게 발목을 많이 잡혀본 입장에서 이런 거 보면 되게 안타까워. 그냥 알아서 잘 살고 있고 알아서 고연봉하고 학생들이 좋다고 하는데 뭐 괜히 막 이력서 조리돌림하고 어떻게든 공격하고 그래가지고 막 되게 힘들게 만들고 괜히 괜히 시비 걸고. 그러니까 이게 한국인들이 되게 못된 거야. 내가 뭐 여러분들 기분 좋을 만한 얘기를 못해서 좀 미안하긴 한데 이런 얘기도 근데 하긴 해야 돼. 사회 문제에서 좋은 얘기만 하고 칭찬만 하고 하하호 사는 게 정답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 잘하는 사람 발목은 잡지 말자. 이건희 회장님이 평소에 하던 얘기야. 내가 그런 어떤 재벌들이 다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확실한 건 재벌임에도 더 성장시킨 그런 분들은 능력이 있는 거거든. 그래서 도널드 트럼프를 마냥 욕하기도 애매하다니까. 그 사람 자체의 능력이 뛰어난 거는 당연한 거거든. 물론 되게 악독하고 공격적이지만, 그렇지만 좀 그렇다고 해서 사업가적인 능력이 딸린다? 그렇게 보기에는 또 능력이 너무 출중하거든. 결국엔 참 그런 것 같아. 인생을 사는데 그런 어떤 단호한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좀 씁쓸한 얘기예요. 되게 많이 힘드시겠다 싶더라고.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